좋아! 낭만공장 조군컴 조실장입니다. 오늘 해볼 거는 170만원 손용빈님의 화이트 컨셉 컴퓨터를 들어갈 거고요. 수냉 쿨러가 아닌 공냉 쿨러로 들어갔기 때문에 혹시라도 수냉 쿨러 원하시는 분들은 메모장 들고 오시고요. <laughs> 전체적으로 어떤 부품이 들어갔는지, 완성됐을 때는 어떻게 생겼는지, 그리고 금액대를 깎을 방법이 무엇이 있는지 그런 것들까지 세세하게 찝어 드릴 테니까 메모장 들고 지금 갑시다. 조립컴퓨터 견적 짜기 힘드시다고요? 구입하기 무서우시다고요? 눈탱이 바가지 당하지 않도록 최대한 도와드리고 판매까지 깔끔하게 진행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뿅! 지금 보시는 것처럼 견적은 7월 21일 손용빈님의 견적이고요. 제품은 고객님이 이미 받으셨습니다. 잘 사용하고 계시고요. 라이젠 3700X 제품을 들어갔으니까 아무래도 코어수 부분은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이 부분에 있어서 인텔로 가게 되면은 뭐 금액이 얼마나 떨어지는지 그런 것들까지 같이 한번 볼 거예요. 예를 들면은 8코어급을 볼 거니까 인텔로 한번 볼게요. 인텔 8코어. 개 비싸네. 아, 미안합니다. 엄청 비싸네. <laughs> i7이 이제 8코어급이잖아요. 낮은 가격선 한번 볼게요. 10700 벌크가 40만원이요. 벌크는 개인적으로 추천드리진 않지만 F 있다. KF? KF는 얼마야? 47만 9천원. 아, 오히려 인텔로 보게 되면은 금액이 올라가 버립니다. 라이젠으로 갑시다. 지금 손용빈님 같은 경우도 라이젠을 골라주셨고요. 3700X 그리고 옵티마 화이트 제품, 그리고 메인보드는 에이수스 터프 B450으로 들어갔고요. 개인적으로 X570을 가고 싶지만 금액 대비도 마찬가지고 아무래도 금액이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조금 450급으로 커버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터프 프로 같은 경우는 8코어급까지도 커버 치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하지만 오버클럭을 하시거나 뭐 굉장히 고사양을 돌린다 라고 하시면은 X570을 가는 게 안전빵이에요. 이 부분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메모리는 삼성전자 거 2장 들어갔고요. 대신에 특이사항은 요겁니다. 8기가 21300이 아닌 3200 동작속도 걸로 2장을 들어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픽카드는 갤럭시 제품의 2070 SUPER 화이트 제품 들어갔고요. 화이트 제품은 갤럭시가 좋지. 그리고 SSD는 970 에보 요걸로 들어갔고요. 케이스는 NX800 안테꺼 제품, 전면에 큼지막한 팬이 2개 들어있는 화이트 제품 들어갔고요. 파워도 네오 에코 가성비 좋은 골드급 파워 들어갔습니다. 지금 이렇게 하시면은 173만원이 나오는데, 지금 보시는 조립비 같은 경우는 48,000원. 저희가 해드리는 서비스가 기본적으로 조립이 진행 과정에 대해서 사진을 찍어서 보내드리고요. 홈페이지라든가 카톡이라든가 그런 것들 다 피드백을 해드립니다. 그것도 있고 윈도우 설치했을 때 드라이버 설치 여러가지 등등등등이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컴퓨터 금액이 올라간다라고 해서 수냉 쿨러가 들어갔다고 쿨러가 들어갔다고 금액을 올리는 양아치 짓은 안 합니다. 그냥 제가 조금 더 고생하고 조금 덜 벌어도 괜찮으니까 저 믿고 와주신 분들 최소한 눈먼 돈 안 나가게 하는 게 좋잖아요.
저도 좋고 저도 기분 좋고 힘든 건 힘든 거지 사실. 그만큼 제가 못 벌어가는 거니까 괜찮습니다. 그런 부분들까지는 제가 커버를 칠 테니까 여러분들은 저 믿고 와주신 만큼 그만큼 보답받고 가실 수 있게끔 어디 가서 잘 샀다라는 말 들으실 수 있으실 만큼 조립비 부분 양아치짓 안 하니까 그런 부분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딴 데 가봐요. 뭐 수냉 쿨러 들어가고 쿨러 추가되고 막 이러면은 48,000원이 뭐야, 10만원 20만원까지 공인비 받는 사람들도 봤어요. 많잖아요. 옆 동네 사람들도 그렇고. 근데 그런 부분처럼 저는 안 합니다. 그런 부분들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물론 뭐 오버클럭은 저는 안 하니까 제가 오버클럭을 했으면은 공인비 이거 받겠습니까? 더 받아요. 근데 저는 그냥 포기한 거잖아요. 오버클럭을 못해서가 아니고 오버클럭 하고 나서 그 후에 뒤처리가 너무 힘들어서 저는 포기했을 뿐이에요. <laughs> 사람마다 다 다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 헛소리 좀 그만하고 어떤 부분들 금액들 줄일 수 있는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메모리, 삼성전자 메모리를 25600이 아니고 그냥 일반 메모리, 그러니까 21300 메모리로 가게 되면요, 금액대를 한 2만원 정도 줄일 수가 있지만 이거는 추천드리지 않을 것 같아요. 라이젠 같은 경우는 동작 속도가 높은 거에 따라서 확실히 CPU가 좋아지는 게 느껴집니다. 확실해요. 그래서 얘는 좀 높은 거 가면은 좋아요. 추천드릴게요. 얘는 깎지 마세요. 타협하지 마세요. 그래픽카드도 화이트기 때문에 타협할 만한 게 없고요. 요거 SSD 부분 타협할 수 있겠다. 요 부분들 가시면은 11만 3천원인데 WD의 3D 블루 제품 디스크 타입으로 가시면은 77,000원, 대략 4만원 정도 더 할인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뭐 이미 파워는 골드급으로 충분히 좋은 거 들어갔기 때문에 굳이 필요 없어요. 여기서 타협 보실 거면요, 700W급 가성비 좋은 걸로 들어가면은 여기서도 한 4만원 정도 더 타협할 수 있다. 그러면 8만원 정도 더 줄어들겠죠. 그러면은 173만 2천원 마이너스 저희 조립비 마이너스 SSD 41,000원 마이너스 파워에서 한 3만원 정도 빠질 거예요. 그러면은 160만원 견적까지도 볼 수 있는 견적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완성된 거 한번 보실게요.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서비스 중에 하나입니다. 제품이 오면은 일단 조립 들어가기 전에 이런 식으로 사진을 한 장 찍고요. 그 다음에 조립 과정 완성된 거 다 사진 찍어서 다 남깁니다. 그리고 홈페이지에도 올리고 카톡으로 드릴 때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 생각하셔가지고 내 제품이 어디까지 진행이 됐는지 그런 것들을 확인하시기엔 아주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떤 부품들 들어갔나 한눈에 보실 수 있으시고요. 그리고 완성된 제품입니다. 화이트 느낌으로 이렇게 구성이 잘 됐다라고 보시면 되시고, 아무래도 잘만 제품 들어갔기 때문에 화이트 쿨러, 화이트. 개인적으로 좀 아쉬운 게 지금 얘가 품절이에요. 뭐가 품절이냐면 지금 파워의 마이크로닉스의 화이트 파워 하시면은 이 선까지도 화이트로 나와서 더 예쁘긴 한데 그래도 없으니까 700W급 골드니까 가셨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요렇게 생겼다라고 보시면 되시고, NX800 같은 경우는 전면에 200mm 2개, 상단에 요렇게 2개, 뒤에 하나 전부 다 들어있는 제품. 그리고 상단이나 뒷단은 120mm가 아닙니다. 140mm가 다 들어가 있는 점을 감안하시자면은 케이스 굉장히 좋은 제품이라는 거 체크해 두시면 될 것 같고요.
완전히 화이트 느낌이라기보다 살짝 블루, 파란빛이 살짝 감도는 화이트입니다. 그래서 스노우 화이트 계열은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참고하셔가지고 화이트 컨셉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래도 전체적으로 파란 느낌 드는 게 나쁘진 않죠? 그리고 제품이 지금 보시면은 54도입니다. 54도. 1.449V에 54도예요. 라이젠의 이제 고질병이 그건데, 지금 보시면은 이 라이젠이랑 인텔이랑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는 게 기본 온도예요. 메인보드 온도는 27도인 거 확인을 하지만 지금 여기 보시면은 CPU 온도가 54도인 거 보이시죠? 요게 아무래도 8코어급에다가 전압 자체가 굉장히 높은 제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라이젠 자체가 그래요. 제가 예전에 영상 올린 것 중에 초기 온도 잰 거 쫙 있었잖아요. 라이젠들 60도까지 가는 것도 있었어요. 이게 진짜 정상은 아니지만 정상이에요. 저도 정상은 아니다라고 생각해가지고 라이젠에 문의도 해보고 다 해봤는데 정상이라는 판정이 나왔고요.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이제 8코어급을 쓰실 거면은 수냉 쿨러를 쓰는 거를 굉장히 추천을 드립니다. 그 부분들 참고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실제로 이제 3200 동작 속도 먹히는 거라든지 SSD가 어떤 게 들어갔는지 그리고 하드가 어떤 게 들어갔는지 다 한눈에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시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서 CPU 온도 다 보이시죠? CPU 온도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이제 윈도우 상에서 4K 영상 틀어놓고 다 했을 때 대략 50도 정도 나옵니다. 바이오스 온도가 어떻게 보면 조금 더 높았네요. 이런 식으로 저희가 온도라든가 그래픽카드 온도, CPU 온도 그런 것들까지 다 체크해서 보내드리고요. 저 컴퓨터 잘 모르는데 드라이버 설치 어떻게 해요? 그런 것들 걱정 많으시잖아요. 그냥 코드 꽂고 사용하실 수 있게끔 그래픽카드 드라이버라든가 전부 다 다 해드리고요. 혹시라도 D드라이브 있을 때는 D드라이브까지도 다 해서 보내드리니까 걱정하지 말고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뒷단도 보여드려요. 뒷단도 사진을 찍어요. 혹시라도 선이 여기에 잘못 끼진 않았을지 아니면은 얘가 밀리진 않았을지 그런 부분들 때문에 뒤에 단도 사진을 찍어서 남기는 편입니다. 그래야지 고객님들도 편하고 저희도 편해요. 왜냐면은 이렇게 사진을 찍었는데 문제가 생기면은요, 제품을 고칠 수가 있어요. 수정해서 고객님이 받기 전에 수정해서 다시 제대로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사진을 이렇게 많이 찍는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지금 보시는 사진들, 제품들 궁금하신 분들 있으시면은요, 저희 홈페이지 조군컴 오시면은요, 위에 있잖아요. 제품 출고들 란에 있으니까 어떤 케이스들 있는지 어떻게 나갔는지 구경하시면 될 것 같아요. 혹시라도 지금 보신 컴퓨터를 구입하시고 싶으시다거나 다른 컴퓨터 구입 예정이 있으시다면요, www.joguncom.com 또는 이쪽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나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은요, 1대1 맞춤 상담으로 눈탱이 바가지 당하지 않도록 견적부터 구매까지 깔끔하게 진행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조군이었어요. 뿅! 근데 화이트 느낌이 굉장히 푸른빛이 감돌지만 나름대로 나쁘지 않아요. 원래 화이트 푸른빛이 감돌면 좀 이상하거든요? 근데 나쁘지 않아요. 괜찮아요. <laughs> 감성 있어요. 느낌 있어.